하나, 둘, 번쩍! 어? 나온 거야? 빨간 나비가 실패했네. 아이, 나. <laughs> 실패했네. 아닌데? 빨간 나비인가? 어? 나비 색깔이 변하네? 자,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조선협객 2M 되겠습니다. 이 게임 자체가 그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오동나무 나오고 막 그래요. 죽창에 오동나무가 비싸네. 그렇지, 컬렉션 하는 맛이 좀 있지. 자, 가볼까요? 영웅도전. 자, 신수부터 가겠습니다. 용이 두 마리면은 용용 죽겠지. 아, 좋아요 드리. 갑시다. 자, 희귀도전 5번 되겠습니다. 나비! 일단 5개 중에 1개는 나왔습니다. 어허. 그래, 5개 중에 1개는 나오지. 진짜 1개 나왔네? 진짜 1개 나왔네요. 아, 용 또 나왔어. 용 변경. <laughs> 아, 용. 아, 아까 용 두 마리 누가 드립친 거야? 아, 드립대로 똑같이 나왔네. 어허. 얘도 확정. 어? 얘도 용 도전이 되네? 갑자기 신수도 용 도전이 됩니다. 자, 둔갑은 희귀도전 4번 가능하네요. 여기도 나비 하나만! 나왔다. 자, 일단 둔갑에도 희귀가 나왔습니다. 내가 그렇게 똥손은 아닌데? 그렇게 똥손은 아니지. 정확하게 한 개 나왔네? 두 개 나오기가 쉽지가 않지. 얘 한번 변경하자. 아, 이 나비 나올 때 기분이 좋아. 어허. 아, 이걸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을까? 좀. 아, 이것도 보호 중이네. 자, 일단 둔갑술, 신수 둘 다 영웅 도전이 가능합니다. 둘 중에 하나 나오겠죠? 여러분들? 자, 이거 제물로 가고 신수 영웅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제물이다. 나르고! 좋아요. 날랐어. 어허. 자, 보자. 사람 3명에 용을 하나 갖다 놓을까? 아, 용용 죽겠지라는 아까 드립해가지고 용을 빼야 되나? 아까 누가 그 용용 죽겠지 해가지고. 오호. 자, 영웅 도전입니다. 확률이 5%밖에 안 돼요? 합성이 15%라고? 갑시다. 어차피 나올 거면 뭐 1%든 100%든 나올 놈이면 나오는 거지. 자, 갑니다. 오늘 신수 영웅 도전은 계획이 없었는데 도전합니다. 빨간색 나비가 나올지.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거 날라가도 둔갑 영웅이 하나 더 남아있어요. 재물이 될지 나올지. 하나, 둘, 번쩍! 어? 나온 거야? 빨간 나비가 실패했네. 아이, 나. <laughs> 실패했네. 아닌데? 빨간 나비인가? 어? 나비 색깔이 변하네? 희귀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던데? 어허. 변할 때가 있다고. 그래요? 뭐야? 아직 안 깠잖아. 자, 영신수가. 어허, 봐봐. 어차피 나올 놈이면 나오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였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좋은 거 나오려면 1tier가 나와야 되는데? 1tier 영웅 신수가 뭐지? 궁수가 쓰는 거? 사람인데? 바람에 풍백? 풍백? 사람이면 무조건 1tier라고? 이게 활 들고 있네. <laughs> 아, 야, 1tier래. 나는 오늘 이거 생각도 안 했는데 신수에서 풍백이 나오네요. 고맙습니다. 풍백. 어허. 잘 쓰겠습니다. 풍백. 활 1tier. 아, 고맙습니다. 아, 저번에 항아리 전설 말아먹어가지고 며칠 섭섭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풍백이 나오네요. 아, 옵션. 내가 지금 사용하는 게 주작입니다. 주작보다 뭐가 좋은 거지? 아, 공격력도 좋고 전부 다 좋네요. 야, 훨씬 좋네? 와, 아, 용빼기를 잘한 것 같다고? 그러니까 아까 그 용들이 쳐가지고 섭섭했는데 잘 쓰겠습니다. 풍백. 아, 나 이 검객으로 바꿀까 했는데 궁수 계속 해야 되겠네? 자, 지금 현재 태산군주 캐릭터가 이런 상태입니다. 요 뒤에 있는 게 주작인데 풍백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소환. 요렇게 생겼네요. 풍백. 야, 근데 이게 생으로 나온 게 좋아. 막 재뽑기 이런 거 안 하고 생으로 한 방에 1tier가 나왔다는 거는 이거 몇만 다이아 번 거 아니야? 여러분들? 영웅에서 막 도사거 나왔다가 막 이렇게 돌리면 막 결국에는 안 나올 수도 있거든, 1tier가.
근데 생으로 한 방에 풍백이 나왔다는 거는 운이 좋았네요. 고맙습니다. 운이 좋았어. 어허. 잘 쓰겠습니다. 조선협객전 2M. 좋네. 아, 나 말아먹고 써가지고 섭섭했는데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 아, 진짜 항아리에서 망한 거 여기서 약간 복구한 것 같은 기분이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요. 재밌어. 할만해. 아, 언제 봐도 이 둔갑술이 이쁘단 말이야. 안 그래요? 항아리도 한번 하긴 해야 되는 게 엽전이 지금 많이 모여가지고 엽전이 지금 7천까지 모여 있습니다. 아, 어? 무기증발. 아하. 아, 캐릭터에 무기가 증발되면은 저주 캐릭이라 그랬는데, 와, 내 영웅 무기가 증발을 복구하는데 20, 와, 20만, 와, 저게 증발한다고? 그 많은 것 중에? 오호, 아, 좋네요. 지금 러시아기 전 벌써 재물 들어갔다. 좋아. <laughs> 좋게 생각하면 좋은 거고 안 좋게 생각하면 안 좋은 거니까. 재물 들어갔습니다. 벌써 한 방에 뜰라고. 아, 좋아요. 아, 한 방에 안 떠도 되는데 한 방에 떠주려고. 어허. 자, 재물 들어갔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뭐가 나올 것인가? 그렇지. 첫 번째는 깡이지. 그렇지. 두 번째도 깡이지. 나비가 딱! 봐봐. 바로 나비 나오잖아. 응? 봤어요? 안 봤어요? 설마 빨간색 나비가, 어허. 어! 어! 빨간 나비 나왔어! 어이, 말도 안 되게 빨간 나비가 나왔습니다. 와, 첫판. 봐봐, 아까네 그거 죽어가지고 영웅활 날라간 거 <laughs> 재물이라니깐? 아, 역시 이겁니다. 와, 둔갑에 생으로 영웅이 나오네? 와, 생으로. 이거 거의 기적이잖아. 나올 확률이 0. 몇 프로일 건데 이거? 자, 말도 안 되게 이왕이면 재뽑기 안 하게. 내 둔갑이 1tier가 없거든. 1tier 궁수활로 나왔으면 좋겠다. 이름이 뭐였죠? 바람의 후예였나? 맞죠? 자, 갑니다. 과연 하나, 둘, 번쩍! 아! 비의 후예? 1tier인데? 사람이 나오면 1tier거든. 비의 후예는 뭐죠? 아, 둔갑 전부 다 사람이었구나. 비의 후예가 근거리 공격력이구나. 아하, 근거리 1tier네? 좋은 거네? 아, 이거 어떡하지? 근거리 1tier 이거 어떡하죠? 이참에 근거리로 바꿔야 되나? 근거리가 좀 땡기긴 하는데 여튼 재물 잘 들어갔네요. 역시 그 죽는 게 재물이 좋아. 변경하는데 8,000 다이아 들어갑니다. 어허, 생으로 뽑았어. 말도 안 되게. 내가 조선의 객이랑 잘 맞나봐. 잘 뽑는다. 오늘 이거 둔갑이랑 신수는 재물로 가고 역수를 한 방에 띄우려고 하는데 저기서 떠버려가지고 일단 계속 가봅시다. 일단 오늘 러쉬가 시작부터 좋네요. 아, 근거리 가면은 역수를 다시 해야 된다고? 그래? 어허. 어? 또 나비 나왔어! 설마 연속으로 영웅나비가 여기서 싹 바뀌던데? 아까? 어? 아, 아니네. 연속으로 영웅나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비가 나왔네. 어허. 야, 오늘 느낌 좋네? 아, 얘 어떡하지? <laughs> 아, 이거 왜 하필이면 1tier가 나와가지고. 와. 아, 이거라도 나왔으면은 개꿀 하면 되는데. 아, 누군가는 이거 뽑고 싶어가지고 그럴 거란 말이야. 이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일단 이거 보류합시다. 보류. 일단 보류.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